네, 태영그룹이 계열사 매각대금 전액을 태영건설에 투입하기로 하면서 꺼져가던 워크아웃 불씨를 살렸습니다. 채권단은 내실 있는 추가 자구안이 뒷받침돼야 워크아웃 개시가 가능하다는 입장인데요. 한편 홍콩 지수에 연계한 파생상품에 투자했던 투자자들의 손실이 올해 상반기에만 수조 원대에 이를 거란 우려가 나오면서 은행권의 불완전 판매를 둘러싼 논란이 다시 가열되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허준영 서강대 경제학부 교수 모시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태영그룹이 태영인더스트리 매각대금 천오백사십구억 원 전액을 납부하면서 일단 워크아웃 불씨는 살렸는데 당초에는 이게 이제 일부만 지원을 했었던 거였죠?
그러니까 예, 태영 인더스트리라고 하는 티와이홀딩스가 이제 지주회사이고요. 그리고 그 밑에 자회사가 뭐 태영건설도 있고 태영 인더스트리라는 기업도 있었는데 그 태영 인더스트리를 팔아서 천오백억 원 정도가 생겼었습니다.
네.
그 중에 태영건설 지원에는 한 육백오십구억 원만 쓰고 나머지 한 팔백구십억 원 정도는 지주회사인 티와이홀딩스의 빚을 갚는 데 썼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채권단에서는 아, 이게 태영건설을 진짜로 살리려고 하는 진정성이 있는 것이냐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문제 제기가 있었고요.
음.
오늘 결국 나온 그 태영 쪽에 티와이홀딩스 쪽에 추가 자구안에 이 팔백구십억 원래 티와이홀딩스로 갔던 요거를 어쨌든 간에 다시 마련을 해갖고 태영에다 집어넣겠다.
예.
그래서 결국은 태영 인더스트리라고 하는 회사를 판 돈, 매각한 돈 전부를 태영건설을 회생시키는데 넣겠다라는 식으로 방향선회를 했습니다.
예. 그러면 그 팔백구십억 원은 어떻게 좀 마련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까?
그 윤세영 창업회장의 딸인 윤재현, 그 블루원이라고 하는 이제 골프 레저 쪽을 하는 자회사가 있거든요. 이분이 그, 어, 태영 인더스트리를 팔 때 본인이 갖고 있던 지분을 판 게 한 오백억 원 좀 넘게 있었습니다.
예, 예.
그것들 중에 일부를 이제 에스비에스 지분을 담보로 이 티와이홀딩스에서 차입을 해왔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블루원 자회사에서 한 백억, 백억 원 정도를 차입해왔고요. 거기다가 티와이홀딩스의 자체 가지고 있던 돈을 집어넣어서 어쨌든 팔백구십억을 마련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앞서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부분, 그러니까 티와이홀딩스의 빚을 갚기 위해 썼던 팔백구십억 원도 사실 어, 앞서서는 태영건설이, 태영건설을 위해 썼기 때문에 이미 약속을 이행한 것이다, 이런 입장이었던 거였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발 좀 뒤로 물러선 이런 좀 배경은 어떻게 보세요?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이제 압박이 점점점 세져 오고 있는 것, 그리고 이제 채권단 쪽에서와의 협의가 점점 점점 그렇기 때문에 어려워지고 있었던 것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 압박의 측면에서 보면 어쨌든 간에 이복현 금감원장이 주말까지, 지난 주말까지 데드라인 주겠다, 추가 자구안 준비해라, 그리고 오일 날 대통령실에서 이제 조금 노력을 보여라.
예, 예.
그리고 심지어 국무총리까지 지난 주말에 텔레비전 다른 방송에 출연해서 예, 그런 얘기를 했었죠. 뼈를 깎는 노력 같은 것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고, 결과적, 결과적으로 단순히 채권단 채무자 사이의 압박이라기보다는 좀 더 압박의 범위가 이제 넓어지면서 예, 결국은 티와이홀딩스 쪽에서도 예, 추가 자구안을 내서 결국 워크아웃 쪽으로 가야 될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이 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음. 예. 앞서 이제 워크아웃 불씨를 살렸다는 이런 표현을 썼는데 그럼 채권단과의 협상에 어떤 물꼬를 좀 텄다라고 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태영 쪽에서 제일 처음 자구안을 갖고 나올 때 아, 시제, 실제로 뭐 시장에서는 어, 태영건설이 막 구조 원 정도의 빚이 돌아올 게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그때 이제 윤세영 창업회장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실제적으로 우발 채무, 좀 부실화된 채무의 규모는 한 이조 오, 어, 어, 이조 오천억 정도다라고 하는데요.
이 점 오, 예.
지금 나온 자구안들을 다 더해 보면 어느 정도냐 하면 한 일조 육천억에서 일조 칠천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전히 태영건설이 지고 있는 빚과 우발 채무와 자구안의 규모, 패키지 사이에서는 약간 간극이 있는 것 같고요.
음.
채권단 측면에서는 이것이 완전한 해결책이라기보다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정성을 보인 것으로 판단을 하고 향후에 협상에 물고 뭐 게임 포, 터닝 포인트 정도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태영그룹이 기존에 내놓은 자구안은 이제 네 가지지 않습니까? 어, 이번 이거 태영인더스트리 매각 이외에도 또 세 가지 자구안은 어떤 것들입니까?
이제 자회사 관련된 자구안들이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다른 자회사가 있습니다. 어, 에코비트라고 하는 이제 폐기물 관련된 자회사가 있는데요. 이 에코비트를 매각을 한 다음에 대금 지원하겠다.
예.
그다음에 아까 잠깐 말씀드린 그 골프 블루원, 예, 블루원 지분을 담보로 제공하고 그다음에 매각하겠다.
블루, 예.
그다음에 또 평택 사이로라고 하는 이제 회사가 있거든요. 그 요 회사도 지분을 담보 제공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태영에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린 대로 마련한 자구안 패키지가 한 일조 육칠천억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결국에는 이제 채권단에서는 이 태영의 진정성을 보는 거기 때문에 계속 뭐 진정성이 좀 의심스럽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십일 일에 채권단 회의를 통해서 워크아웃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시간이 좀 많이 남지 않은 상황인데 그 사이에 어떤 태영 측에서 어, 좀 진정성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채권단에서 추가적으로 요구하고 있는 게 그 자, 어, 모회사인 티와이홀딩스의 지분을 매각하거나 뭐 담보를 제공하는 방식, 그리고 사실은 이 티와이홀딩스 계열사 중에 어쨌든 간에 가장 지금 뭐 알짜라고 생각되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에스비에스인데, 이 에스비에스를 뭐 지분을 매각하거나 담보 제공하는 방식, 거기다가 사재 출연을 과연 이 오너에서 쪽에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봐서 이제 금액을 자구안 패키지를 조금 더 키워야 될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채권단의 주로 요청하는 사항인데요.
네. 음. 예.
사실은 요 가운데 에스비에스 건은 사실 쉽지 않은 게 사실은 저희가 잘 아시다시피 이 에스비에스 지, 어, 뭐 지분 같은 거를 매각할 때 그러면 이제 최대 주주가 변경되는데 지상파 방송사 같은 경우는 이 최대 주주 변경 심사를 방통위에서 받아야 됩니다. 그게 한 두 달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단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현재 방송법 시행령을 보면 자산 십조 원 이상의 대기업은 그 지상파 방송 지분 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을 수 없거든요. 그러면 결국은 뭐 에스비에스 지분이 나왔을 때 이 지분을 기꺼이 살려고 하는, 어, 이 매수자들도 사실 굉장히 제한적일 가능성이 이 큽니다. 그래서 사실은 태영 쪽에서는 이래서 이제 에스비에스가 결국은 그렇게 쉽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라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티와이홀딩스 지분을 매각하거나 뭐 담보를 제공하는 방식 플러스 어, 오너 일가의 사재 출연 정도.
음. 사재 출연.
네, 사재 출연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뭐 이천 년에 현대건설, 이천팔 년에 동문건설, 그다음에 어, 이천십이 년에 금호건설, 지금의 금호건설 이런 쪽에서 다 워크아웃 들어갈 때 사재 출연했던, 어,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이 뭐 전혀, 어, 예전에 사례가 없었던 것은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방식으로 아마 채권단 쪽에서 조금 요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 지금 말씀해 주신 티와이홀딩스의 지분 매각이라든지 오너 일가의 어떤 사재 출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지금 추가 자구안이 사실 오늘 이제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그럼 추가 자구안에 포함이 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이게 추가 자구안을 지금 추가적으로 말 그대로 추가적으로 준비해서 내, 내일 정도에 다시 예, 협상 카드를 꺼내겠다고 이제 티와이홀딩스 쪽에서는 좀 얘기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그래서 내일이 어떻게 보면 첫 번째 분기점이 될 것 같고요.
아.
이제 채권단 회의가 십일 일 날 있으니까 사실은 어떤 패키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내일이나 늦어도 뭐 모레 오전까지는 나와야지 구체적으로 이제 십일 일 날 회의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는 아, 내일이 또, 어, 게임 체인저가 되는 날이 하루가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예. 내일이 분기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아, 말씀을 드린 대로 채권자 협의회가 오는 이제 목요일 십일 일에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서 채권단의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까지의 흐름으로 봤을 때, 지금까지의 분위기로 봤을 때는 글쎄 좀 어떻게 전망을 하시겠습니까?
이게 뭐 안 좋은 일을 가지고 미리 뭐 사견, 사전에 뭐 예견을 한다는 것도 조금 어폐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양쪽 채권단과 티와이홀딩스 쪽에서 서로서로 조금 이 간극을 좁히려고 하는 노력들을 하고 있고 특히 어, 이 문제에 뭐 결자해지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네.
결국은 이제 이 문제 당사자인, 어, 티와이홀딩스 쪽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된 자구안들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게 법정 관리라는 게 말이 쉽지, 이거 법정 관리 가면 뭐 잘 아시다시피 경영권도 박탈되고 모든 상거래 뭐 중지되고 뭐 이렇게 되거든요.
예.
사실 이거 굉장히 태영, 태영, 그러니까 티와이홀딩스 입장에서도 피해가 큰 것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법정 관리를 가기보다는 워크아웃 쪽으로 어, 결말이 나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 어, 흐름으로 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어, 말씀대로 만약에 워크아웃이 무산되고 법정 관리로 가게 된다면 그야말로 뭐 시장에 미치는 혼란은 좀 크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뭐 협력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금융채권뿐만 아니라 이게 법정 관리로 가게 되면 상거래 채권까지 동결이 되기 때문에 협력업체들한테는 또 큰 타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협력업체가 지금 뭐 추산해 보면 천 개가 좀 넘는다고 합니다. 사실 그리고 이 중에는 뭐 태영건설처럼 큰 업체보다는 영세한 업체들도 꽤 많이 있을 거거든요.
예, 예.
태영에서 받은 어음들이 다 동결이 되거나 상거래 채권이 지금 다 중지가 되면, 막혀버리게 되면 결국은 이 중에는 도산하는 업체가 생길 수도 있는 것이고요.
예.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어쨌든 간에 건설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작지 않을 것으로 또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법정 관리로 가는 것은 조금 바람직하지, 바라지 않는 시나리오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일각에서는 피에프 사업 전반 또 건설 전반에 또 이번에 만약에 법정 관리로 가게 되면 어떤 위기가 오는 게 아니냐 이런 일각의 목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맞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어떤 사건의 일 호라고 하는 게, 어떤 사태의 일 호라고 하는 것이 가진 상징성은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고요.
예. 음.
그리고 올 한 해 사실 부동산 피에프가 힘들 것이라고 예측은 다 하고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태영이 이런 일이 태영건설에서 이제 벌어졌기 때문에 향후에 이것을 어떻게 잘 마무리하느냐가 사실은 업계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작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음.
그리고 예, 금융당국도 그 사실을 알고 있을 것 같고, 뭐 채권단도 그 사실을 알고 있을 것 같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것이 가장 먼저 터진 일 호 사건, 일 호 어떤 사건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이것들이 조금 더, 어, 원만하게 방향으로 흘러가는데 오히려 조금 더 일 호 사건이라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을 때는 지금 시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너무 크고, 그리고 사실은 부동산 피에프 같은 경우가 저희는 이제 은행권도 많이 지금 들어가 있지만 저희가 좀 걱정하는 것들은 중소형 증권사들이나 여전사 이런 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데는 굉장히 익스포저가 지금 큰 상황이거든요.
아. 예, 예. 음.
그랬을 때 이제 그런 쪽으로 금융권 쪽으로 조금 위기가 전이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 어, 태영건설 사태 이것이 조금 원만하게 오히려 해서, 해결되는 방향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예. 자, 어, 경제 관련 소식을 하나 더 짚어보죠. 어, 금융감독원이 홍콩 주가 연계 증권, 즉 이엘에스 판매사 현장 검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이 이엘에스 상품이 뭔지부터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이제 파생금융상품이라고 하면 어떤 기초자산에 연동돼서 이제 팔게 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달러 연동된 파생금융상품도 생각할 수 있고, 뭐 유가에 연동된 파생금융상품도 생각할 수 있고, 어떤 금리에 연동된 파생금융상품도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이엘에스라고 하는 것은 주가에 연동된 파생금융상품이고요.
예.
이번에 문제가 되고 있는 이엘에스는 주가 중에서도 홍콩 항생지수라고 하는 H지수가 들어가 있는 상품이 최근 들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고 있느냐 하면 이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어느 수준을 넘게 주가, 그러니까 이 이엘에스를 판매했을 때보다 후, 나, 추후에 이것이 어느 정도 넘게 빠지게 되면, 주가 지수가 빠지게 되면 그때부터 손실 구간이라는 거에 이엘에스는 들어가게 됩니다.
예. 음.
그럼 그때부터 원금 보장도 안 되고 손실이 본격적으로 나기 시작하는데요. 저희 홍콩 H지수를 보면 이것이 주로 판매된 게 이천이십일 년 초반입니다. 근데 그때 만 이천 정도였거든요. 근데 지금 오천대입니다.
네, 그때부터 계속 떨어졌죠.
계속 떨어졌죠.
네.
그래서 지금 한 절반 이하로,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져 있는데, 이러면 이제 사실은 손실 구간에 들어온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요것이 만기가 보통은 한 삼 년 정도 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판매된 것의 만기가 언제냐? 그러면 바로 닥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금감원이 이제 지난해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면 어떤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건지요?
요거를 판매할 때 그러니까 두 가지 정도의 줄기가 있는, 아, 한 세 가지 정도 줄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는 뭐냐면 이게 변동성이 너무 큰 상품은 생각보다 좀 덜 팔아야 되는데, 아, 너무 많이 판 거 아니냐가 첫 번째.
아.
그리고 많이 판 것과 관련해서 조금 이게 인센티브, 그 인사고과 같은 데 연동돼 있었던 게 아니냐가 두 번째. 그럼 아무래도 이제 임직원 평가 같은 데 요게 요 판매 실적이 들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무리해서 팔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네, 요것들을 판매할 때 서류 같은 것을 계속해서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데 일부 그런 것들이 누락된 게 있는 게 아니냐가 지금 금감원에서 얘기하고 있는 큰 세 가지 줄기인 것 같고요.
음.
이것과 함께 불완전 판매 이슈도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예.
불완전 판매라고 하는 것은 과연 이것을 예를 들어서 이엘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굉장히 좀 위험성이 높은 상품이거든요. 왜냐하면 주가 지수가 예, 빠지게 돼서 어느 구간 밑으로 빠지게 되면 그때부터 원금 보장도 안 되고 손실이 무지막지하게 나는 그런 상품이거든요.
고위험 상품이죠. 네.
뭐 오십 퍼센트 넘게 손실이 날 수 있는 상품, 어떨 때는 원금 보장이 아예 안 되는 상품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러면 이거를 사실 고위험 상품을 사야 될 이제 저희가 사, 분들한테 판 거냐, 과연 이걸 이게 잘못된, 그러니까 판매자가 제대로 팔았느냐, 제, 어, 원하는 요것을 살 수 있는 사람들에게 팔았느냐가 첫 번째. 그다음에 팔 때 설명 의무들을 제대로 했는지 요것들이 또 하나.
음.
그다음에 부당 권유 같은 것이 있지 않았냐. 예를 들어서 이것을 깔고 있는 자산이 생각보다 안전한 것이라고 조금 과대 광고를 하거나 이렇게 권유를 한 것이 아니냐.
예, 예.
이런 불완전 판매의 원칙 같은 것들이 잘 지켜졌느냐의 이슈도 여전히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럼 두 가지 이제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그럼 그동안 이제 얼마나 팔린 건지, 그리고 뭐 말씀을 해주신 대로 이런 고위험 상품인데 은행에서는 그러면 이렇게 많이 판매한 이유는 뭔가, 이 두 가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생각보다 쉬, 뭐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요.
네.
먼저 잔액 같은 경우는 작년 한 삼 분기나 사 분기로 봤을 때 이게 잔액이 어, 한 십구조가 좀 넘습니다.
아, 예, 예.
십구조 삼천억 정도 되고요. 그중에 올 상반기에 만기가 되는 것이 한 십조 이천억. 그중에 은행들, 네네, 그렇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는 건가요? 네.
그리고 은행들이 갖고 있는 만기, 올 상반기 만기가 구조 이천억, 이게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중에 뭐 손실이 오십 퍼센트 근처만 난다고 하더라도 삼조, 사조가 넘는 정도의 손실, 굉장히 큰 어떤 금융 사태라고 생각되어질 수 있고요. 이것이 많이 팔린 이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십일 년 초반으로 가보시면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 시대가 다시 왔고요. 금리가 굉장히 낮았고요.
예.
그 얘기인즉슨 은행으로 가서 예금을 하자니 금리가 너무 낮고, 그렇다고 반대로 어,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 어, 주식에 그냥 들어가자니 이건 변동성이 너무 큰 것 같고, 그러면 이엘에스가 뭔가 주식에 물려있긴 한데, 주가 지수에 물려있긴 하지만 어, 이게 뭔가 예금보다는 훨씬 높은 금리를 주고 그렇게 어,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왜냐하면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전반적인 장의 분위기가, 주식 장의 분위기가 금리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속성이 또 있지 않습니까? 금리가 높을 때는 주식이 좀 낮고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시장이 굉장히 호황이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일 년 초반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아, 그렇게 많이 빠지겠어라고 생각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면 이엘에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큰 손실이 났던 건 한 두 번 정도밖에 에피소드가 없습니다.
어.
한 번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고요. 또 하나는 이천십오 년에 저금리 끝내고 미국 연준에서 저희가 그 금리 정상화한다고 했을 때 있죠. 그때 두 번 정도 이엘에스에 손실이 났고 나머지는 그렇게 손실이 났던 적이 없거든요. 그런 측면에서는 아, 이엘에스 생각보다 굉장히 안전한 거네라고 생각하고 그때 많이 들어갔던, 많이 판매했던 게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자, 투자자들은 이제 원금 보상과 피해 배상을 요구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글쎄 금융사와 투자자 간의 분쟁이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과거의 사례를 짚어봤을 때 어떻게 좀 전망을 하십니까?
그 과거에 저희가 그 이엘에스 얘기하다 보면 또 하나 나오는 얘기가 이천십구 년에 디엘에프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너무 많은 상품들이 나와서 헷갈리실 텐데요.
네.
이게 파생결합 펀드라고 해서 뭐의 기초자산을 뭘로 갖고 있는 거냐면 영국이나 독일의 금리를 갖고 있었던 그때 펀드가 있었습니다. 근데 요게 이제 사모펀드 사태라고 해서 요게 손실이 불완전 판매 손실 엄청나게 났었고요. 그게 이천십구 년에 있었던 일이고요. 사실 그래서 그 이후에 한동안 은행이 팔 상품이 별로 없었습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이엘에스를 많이 나중에 이천이십일 년 들어서 팔게 된 거였는데요.
그렇게 봤을 때 디엘에프 사태 때 보면 손실액의 한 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금감원의 분쟁조정위원회라고 한 분조위라고 하는 데서 이제 결국은 이 판매사랑 이제 구입하신 분 사이에 조정, 조정을 해서 이제 배상을 해줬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예.
그렇게 배상을 해주는 근거라는 것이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완전 판매 이슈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음.
팔 때 제대로 이거 사시는 분들한테 공지하고 제대로 상품에 대해서 알려주고 투명하게 공개하고 적정한 분에게 팔았느냐 이런 이슈가 있고, 이것에 대해서 의무가 얼마나 지켜졌는지에 따라서 이제 이 보상 배율이 좀 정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도 사실 그때 어, 개인적으로 소송을 하셨던 분 중에 이긴 분이 거의 없으십니다.
네.
그래서 주로 이번에도 어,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 어, 해결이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금감원에서도 이거, 여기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역점을 두고 지금 관심을 두고 지켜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원래 분쟁조정위원회가 몇 년도 걸리고 굉장히 오래 걸리기도 합니다. 근데 어, 금감원에서는 이거 올해 내로 끝내겠다라고 하고 있는 의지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분쟁조정위원회로 가서 손실액의 일부를 투자자들에게 배상해주는 방식으로 결국은 아, 결론이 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자, 태영그룹의 워크아웃 사태, 또 홍콩 이엘에스 관련 이슈를 짚어봤습니다. 허준영 서강대 경제학부 교수와 살펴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